여러분, 깜깜한 방 안에 작은 불빛이 켜졌을 때 어떤 기분이 드시나요? 작은 불빛 하나만으로도 방 안이 훨씬 환해지지요. 작고 소박한 빛 하나라도 공간이 금세 환해지듯 우리 마음에도 그런 따뜻한 빛이 있습니다. 슬픔이나 외로움, 두려움 속에 있을 때에도 그 빛은 꺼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안에 그 빛, 희망을 믿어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화성에 있는 용주사 주지 성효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천주교 수원교구장 이용훈 마티아 주교입니다.
저는 수원 성 빈센트 드폴 자비회 소속 하은경 고르넬리아 수녀입니다.
저는 성 바오로 수도의 염삼섭 요셉 수사 신부입니다.
방주순복음교회 담임 목사 신정욱입니다.
파주 기독교 총연합회 총회장 김정훈입니다.
경기도 기독교 총연합회 대표 총회장으로 있는 윤호균 목사입니다.
십자가라고 생각합니다. 십자가에는 하나님의 사랑도 나타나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들은 이웃 사랑에 대한 실천도 분명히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바로 이러한 어떤 십자가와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그리고 이웃 사랑에 대한 실천이 생명 존중의 우리 기독교의 중요한 의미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특히 인간은 하나님을 닮은 존재로 창조되었기 때문에 생명과 삶이 매우 존엄합니다. 그래서 모든 생명을 사랑하고 보호해야 하고요. 어떤 경우에도 생명을 해치는 행위는 금해야 합니다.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생명 존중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고 하셨습니다. 그만큼 기독교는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고 그 생명을 세상에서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그것이 바로 기독교의 본질이라고 하겠습니다.
내 몸과 마음은 또한 주변의 모든 생명체는 하느님께서 주신 선물입니다. 생명은 그 자체로서 소중한 선물이지요.
특별히 인간은 하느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졌고 그 본 자체로 존엄합니다. 생명을 존중하고 돕는 것은 하느님 사랑에 대한 신앙의 고백이고 하느님께 대한 사랑의 실천이라 하겠습니다.
생명은 우리 삶의 가장 기본적이고 중요한 내용이라고 생각합니다. 생명은 하느님의 모습을 닮은 그런 실체이기 때문에 우리 가톨릭 교회 교리의 핵심적인 그런 사상이고 가르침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보거나 보여지는 일체 현상은 사실은 굉장히 이런 찻잔이나 모든 형태를 이루는 것까지도 자비심이 없이는 이게 생겨나지 못합니다. 이런 꽃의 세계부터 자비스러운 마음 속에서 여러분들과의 또는 모든 생명체들과의 관계가 거기에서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자비심이야말로 절대적 연결의 어떤 핵심이다. 예. 생명 존중적 삶은 우리가 숨 쉬는 동안은 끝이 없어야 되고요. 그 존중하는 뜻이 사라지는 순간 우리 삶은 끝나는 것이죠, 사실은. 생명 존중적 뜻이 이 세상에 어느 때건 사라지지 않고 지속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살아가는 공동체는 서로 만들어가는 것이라고 생각해요. 서로가 서로에게 의지되고 또 지지하는 그 관계성들이 우리를 생명 존중으로 나아가게 하는 커다란 지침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외롭고 힘든 이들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의 가정 안에 있지는 않습니까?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셨던 자매들을 우리가 보살필 수 있는, 그리고 우리가 착한 사마리아인이 되어 그들의 이웃이 되어주면 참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그가 더 살아갈 힘을 갖지 않겠습니까?
나보다 배우지 못한 사람, 나보다 가지지 못한 사람에게 과감하게 다가가고 그들에게 도움을 주는 마음을 가진 경기도민이 되기를 바랍니다.
생명 존중의 실천은 일부 단체나 국가의 정책이나 일부 정치가들로 인해서 갑작스럽게 새롭게 생명 존중의 어떤 그 붐이 일어나거나 그러기는 힘들 것입니다. 많은 관심과 많은 노력들이 계속해서 이어질 때 생명 존중에 대한 인식과 사랑이 바뀌게 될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고귀한 생명의 가치와 행복의 실현을 위해서는 내 생명이 참으로 소중하다. 누구보다 나를 아끼고 사랑하며 살아야 되고요. 나나 이웃의 생명을 보호하려고 힘쓰고 애쓰셔야 합니다. 내 주변에서 작고 사소하게 보이는 일부터 실천하면 됩니다.
우리 경기도에 거주하시는 모든 도민 여러분, 힘내시고 항상 우리 경기도에 가장 살기 좋은 도로 우리 스스로 만들어갈 수 있도록 희망과 용기를 가지시기를 간절하게 당부드립니다.
살아줘서
살아주셔서
살아줘서 고맙습니다.
당신은
당신은
당신은 소중한
소중한 존재입니다.
소중한 존재입니다.
존재입니다.